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18년식 C클래스 모델이 입고됐는데요. 액티브 보닛 요 알림이 떠가지고 방문해 주셨어요. 요거 뜨는 경우는 뭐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 가벼운 접촉사고가 일어났거나 뭐 가끔 오래된 경우에는 세차를 하다가도 뜨기도 합니다. 요게 뜨면은 좌우에 이제 화약이 들어있는 그런 부품이 있는데 그게 터져가지고 이제 뜨는 거예요. 요 방법은 이제 교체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여기 이제 사고 났을 때 보행자를 보호하려고 있는 옵션이거든요. 본넷을 띄워가지고 충격을 좀 흡수하는 그런 용도인데 요거는 이제 일회용이에요. 그래서 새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좌우 이렇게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. 여기에 교체되는 부품이고요. 순정 새 제품을 사용합니다. 그럼 작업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좌측에도 교체되고 우측에도 교체되고 작업 시간은 약 10분 정도, 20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돼요. 그리고 코딩해서 안쪽에 이렇게 경고등도 없애주면 끝납니다. 네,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그러면 짧게 마무리할게요. 끝.